여러분들 상승과 하락을 모두 대비한 투자자가 결국 어떻게 되든 살아남고 돈을 벌 확률이 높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런 극단적인 투자 결정을 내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무난하게 부자가 되거나 급격하게 부자가 되거나 어쨌든 부자가 되는, 돈을 버는 그 구조에 올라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이제 월요일을 앞두고 이제 일요일 저녁을 준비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 매주 주말마다 이제 악재 같은 이슈들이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기 때문에 투자 시장에 이제 몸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투자자 여러분들이 좀 우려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요즘 이제 금요일 밤마다 계속해서 새로운 악재가 나온다거나 좀 우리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드는 이슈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이제 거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항상 그 중심을 잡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가 투자를 이어나가는 데 있어서 중심을 잡을 수 있을 만한 이벤트들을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기준이 될 수 있는 게 결국에는 항상 말씀드렸던 기준금리라고 생각해요. 이번에 이 기준금리 인하 기조가 진행이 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측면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가장 첫 번째는 결국 이제 우리가 기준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 마지막 단계에 가서는 투자 시장의 활성화 그리고 상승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자잘한 이벤트들 혹은 자잘하지 않더라도 단기적으로 좀 산적해 있는 문제점이라든지 충격이 올 수도 있을 만한 악재들은 물론 시장에 충격을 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결국에 그 충격이 더 큰 상승을 불러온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insurance cut이라든지 그 다음에 recession cut을 이야기하면서 이 보험성 금리 인하를 할 때는 단기적으로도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증시는 차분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recession cut은 결국 침체 컷이기 때문에 침체를 인정하면서 진행하는 기준금리 인하입니다. 다시 말해서 시장이 좀 충격이 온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불안한 불경기 모멘텀으로 인해서 시장을 한 단계 추락시킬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용수철 원리로 이제 설명드렸던 것처럼 무너진 만큼 더 크게 증시는 튀어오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트럼프는 이걸 의도하고 있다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불경기가 천천히 이제 진행되면서 우하향하다가 또 천천히 우상향하는 걸 연준은 충격 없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걸 좋아할 거예요. 급격한 것 없이 결국 연착륙, 스무스하게 이제 증시 사이클이 움직이는 걸 좋아합니다. 충격이 오는 것보다요. 그래서 너무 과하게 증시가 오른다라든지 투자 시장이 너무 거품이 심하게 낀다든지 혹은 이 무너질 때도 너무 강력하게 무너진다든지 이런 걸 연준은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빨리 매를 맞고 마무리시키고 대세상승장이 왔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국의 지금 현재 정부도 마찬가지지만 천문학적인 부채들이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채 문제에 대해서도 언젠가 문제가 터질 수도 있다라는 우려들이 나오고 있는데, 하루바삐 차라리 불경기 모멘텀으로 시장에 좀 충격을 줘가지고 금리를 빠르게 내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때도 경험했지만 recession cut이라든지 insurance cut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진행될 때는 이제 기준금리 인하가 빠르게 그리고 급격하게 인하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간접적으로 이 부채를 녹아내리게 만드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금리 인하를 하고 유동성을 풀게 되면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5억이어도 이게 5억의 가치가 아니게 됩니다. 과거에 이제 5억으로는 할 수 있는 게 많았는데 이제 앞으로의 5억 가지고는 할 수 있는 게 줄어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일반적인 돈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부채에 있어서도 비슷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예를 들면 내가 부채 돈을 이제 5억을 대출을 받아가지고 서울에 이제 뭐 20평대 좀 외곽에 있는 아파트를 하나 샀다고 칠게요. 아주 저렴한 걸 잘 찾아가지고 구축을. 근데 이 5억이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져가지고 10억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뭐 물론 5억 가지고 다 대출 받아서 살 수는 없겠지만 그냥 예를 든 거예요. 그래서 5억을 이제 어디서 돈을 빌려와 가지고 샀는데 이제 5억이 돈의 가치가 5억이 아니게 된 거예요. 왜냐면 실물 자산이나 대부분 가격들이 올라가 버려가지고. 근데 이게 부채에서도 비슷하게 적용됩니다. 내가 천문학적인 부채가 있기 때문에 이걸 갚을 능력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지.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면 부채의 가치도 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부채를 갚는 게 조금 더 쉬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한 100년 전에 1억의 그 대출금이 있었다고 가정합시다. 근데 100년 후에 1억의 가치는 떨어졌기 때문에 그 부채가 부담스러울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 트럼프는 국가 부채 문제에 있어서 여러 가지 측면으로 이제 갚아 나가려고 하고 해결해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측면이 있죠. 뭐 관세 얘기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투자 유치를 해서 리쇼어링 정책을 한다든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금리 인하를 하는 아주 중요한 모멘텀을 산적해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차라리 빨리 그냥 시장이 충격을 받고 금리 인하를 해가지고 이제 호황장이 하루라도 빨리 진행이 되고 시작이 되기를 바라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이런 점을 좀 고려해 본다라고 하면 지금 단기간에 있는 충격이 생각보다 좀 강력하게 올 수는 있겠으나 장기적으로 오른다라는 거를 전제로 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결국 오른다라고 해가지고 너무 공격적으로 매매를 해서는 안 되는 게, 이렇게 흔드는 모습이 나와줬을 때 우리가 버티지 못하고 무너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딱 두 가지를 명심해야 될 것 같아요. 무너져도 가져갈 수 있을 만한 신뢰 있는 기업을 가져가야 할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무너졌을 때를 대비한 안전장치가 필요하다. 그게 금과 현금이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다라고 하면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앞으로 이제 증시 분위기 자체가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자, 그러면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가 물론 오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주의를 해야 될 만한 위험 요인은 무엇이 있는지 같이 한번 좀 살펴보는 이야기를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여러 가지 이제 좀 문제점이 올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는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기는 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현 시점에서 우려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부자들이 한국에서 이탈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좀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거를 이제 우리가 감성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하다 보면, 야, 이 애국심도 없고 못된 놈들, 이렇게 막 부자들을 욕할 수도 있는데, 이제는 우리가 좀 눈을 떠야 됩니다. 부자가 진짜 나쁜 사람만 있을까요? 부자면 나쁘다. 이 프레임을 우리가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가난하면 착하고 부자는 나쁘다. 이 프레임을 이제 뭐 많은 국민들이 벗어나기 시작하기는 했는데, 이 뼛속 깊숙이 그렇게 세뇌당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프레임을 빨리 우리나라에서 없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나쁜 놈은 나쁜 거고 착한 놈은 착한 거예요. 가난하다고 착하고 부자면 나쁘다. 이 프레임이 빨리 없어져야 됩니다. 뭐 부자 중에 다 착할까요? 부자 중에도 나쁜 놈 있어요. 뭐 가난한 사람 중에도 착한 놈 나쁜 놈 다 섞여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이제 이 부자가 왜 떠나는지에 대해서 이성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만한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올해만 2,400명이 이탈한다. 21조 원의 자금 유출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OECD 최고 상속세율, 그리고 규제 강화. 여러분들 어떤 나라에서도요, 어떤 역사에서도 이런 최고 상속세율과 그리고 규제, 다시 말해서 이렇게 세금을 강력하게 걷는 상황에서는 부자들이 탈출을 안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득이 되는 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유치를 하고 적극적으로 부자들을 이끌어내고 이러한 사람들을 기반으로 해서 고용을 확대시키고 그리고 나라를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데, 사실 지금 현 시점에서는 한국에서 이제 부자들이 떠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부자들의 탈출 러시가 이어지면서 정말 큰일이 났다가 호되게 당한 나라가 있죠. 바로 프랑스입니다. 그래서 사실 프랑스 같은 경우에도 정말 힘든 일을 겪고 뭐 사실 좀 행동을 바꾸는 그런 이제 모습도 나오긴 했는데, 이미 뭐 지나간 거 충격을 받아버린 거는 또 되돌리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 부자들의 한국 탈출 충격 보고서라고 이제 나오면서 2,400명 21조 유출에 대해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럼 도대체 부자들은 왜 이렇게 떠나가는 것인가? 이게 장기적으로 한국 증시에 상당히 큰 타격이 올 것이고 문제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우리가 그 이유를 알아야 해결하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로 지금 가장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상속세 문제입니다. 아, 이거 부의 세습이다 하면서 말이 많은데 저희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상속세 문제를 제대로 손보지 않으면요, 부자들의 탈출 러시뿐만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의 성장도 계속해서 제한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부의 세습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우려를 할 수 있는데 저는 이거를 좀 방향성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왜 상속세를 이렇게 막대하게 걷어가지고 문제가 되게 하기보다는 뭐 보유세를 더 내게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측면에서 세금을 걷는다든지 좀 구조를 바꿔야 될 만한 시점이 왔다라고 보고 있어요. 뭐 우리나라가 지금까지는 이런 말하면 좀 욕먹을지도 모르겠는데 저놈 잘 사니까 좀 끌어내려야 된다, 좀 이런 심리도 많이 이제 좀 녹아들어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있고, 아, 쟤네는 이제 뭐 재벌 2, 3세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저렇게 이제 부모 잘 만나가지고 잘 사네. 이제 이게 이제 배가 아픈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저는 이런 것들을 마냥 이제 그렇게 보기보다는 실제로 뭐 보유세를 많이 낸다든지 이렇게 좀 바꿔버리게 되면 사실 능력이 있고 그 부를 관리하지 못하면은 또다시 이제 좀 가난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 상속세 문제를 좀 바꿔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상속세 문제에 있어서도 부자들에게 어느 정도 좀 내줄 건 내주고, 그리고 주식시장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취할 수 있는 건 좀 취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상법 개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들이 있는데 지금 부자들은 어떻게 해서든 빠져나가거든요. 근데 지금 현 시점에서 상속세뿐만이 아니라 이 주식시장 상법 개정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을 이제 개정할 때 저는 상속세랑 엮여서 같이 개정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근데 이게 워낙에 뭐 어떻게 보면 대공사기 때문에 이거를 한 방에 좀 진행하기가 쉽지는 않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들어요. 근데 이게 문제점으로 터져나가는 시점, 다시 말해서 부자들이 이탈이 되고 있고 유출이 되고 있다라는 게 이제 사실상 뒤로 미룰 수 없는 수준까지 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큰 이유가 뭐냐면 이 사람들 우리나라의 이제 소수의 부자들이 대다수의 이제 세금을 내고 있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대다수를 책임지고 있는 세금을 담당하는 이 부자들이 유출되게 되면 그럼 앞으로 그 세금을 어디서 걷어와야 될까요? 맞습니다. 중산층, 그리고 그 밑으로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됐던 사람들이 세금을 내야 되는 지경에 다다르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빨리 만져가지고 부자들을 돌아오게 만들지 않으면 쉽지 않을 것이다. 평생을 일궈온 기업이라든지 재산을 나라에 다 뺏겨버리게 되는 이런 구조가 생기는 거는 저는 좀 막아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모멘텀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한국이 좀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또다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좀 무서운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미국에서 이제 부실 대출이 터질 수 있겠다라는 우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SVB 사태가 재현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얘기가 왜 나오기 시작했냐면 지금 지역은행 쪽에서 문제점이 터질 수 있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미국의 지역은행이 이제 부실이 나오면서 파산하는 거 아니냐, 뭐 예를 들면 우리가 과거에도 많이 배웠었던 뱅크런 사태 같은 게 또 벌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미국도 조금 공포에 좀 질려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도 합니다. 심지어 제가 앞서서도 미국의 이제 이 부채 문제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잖아요. 이 부채 문제가 터져 나오기 시작하면서 뱅크런이라든지 아니면 파산이라든지 이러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우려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거품이 너무 많이 껴있는 상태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여기서 월가의 이제 다이먼이죠. 정말 이제 유명한 JP모건 체이스 회장인데 이 얼굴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갑자기 이제 현금을 쌓기 시작했고요. 이 사람의 입에서부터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바퀴벌레론이라는 게 이제 또 등장을 시작했습니다. 금융시장에서 바퀴벌레가 한 마리가 보이면 실제로는 한 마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집에서 바퀴벌레가 한 마리 보이면 실제로는 그 안에 엄청나게 많은 바퀴벌레가 숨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은행이라든지 이런 부실대출 문제가 겉으로 하나가 보여지기 시작했다라는 건 그 이면에 엄청난 문제들이 깔려 있고 숨어 있다라는 거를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게 도미노 효과로서 또 무너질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경기 침체 때는 신용위기가 터져버리면서 거품이 와르르 무너져버리는 이러한 가능성을 언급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미증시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는 있었으나 한번 이 거품이 깨지면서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창조적 파괴, 다시 말해서 거품을 깨뜨리면서 시장을 무너뜨렸다 가지 않을까, 이런 우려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다우산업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다 뭐 나스닥, S&P, 뭐 그다음에 여타 이제 업종 지수들도 지금 장기간에 걸쳐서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한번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평가를 내놨어요. 자, 여기에 있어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이게 너무 양극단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 저거 무시해도 돼. 저런 말 하는 거 솔직히 완전 음모론자야. 이렇게 이제 생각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그렇다라고 해서 큰일 났으니까 다 대피해야 된다, 이제 세상 망한다, 이렇게 생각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죠. 한 방향을 선택해서 그게 무조건 그렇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가서는 안 된다. 양방향을 모두 생각을 해야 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보통 이제 recession cut을 이제 진행하는 단계에서는 시장이 좀 무너졌다 갈 수도 있으니 그걸 좀 대비하자. 무너지는 상황을 대비한 채로 장기적으로는 올라갈 것을 산정하고 투자해야 한다. 이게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모멘텀입니다. 시장은 제가 지금 딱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길게 보면 어차피 증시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상방 베팅을 하십시오. 다만 그 과정에서 박살이 났다가 갈 수도 있으니 그 가능성을 배제하지 마시라. 그러니 박살 났을 때도 버티고 가져갈 만한 기업, 결국 올라갈 만한 기업을 매수하셔야 되고 그때 추매할 수 있을 만한 금과 현금이 확보되어 있으면 더 좋다는 겁니다. 그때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찬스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최근에 이제 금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잠시 또 조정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워낙에 최근에 좀 많이 올라갔으니까요. 장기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안전자산의 이제 수요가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달러 인덱스 자체는 계속해서 낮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고 이게 더 올라갈 가능성은 저는 뭐 있을 수야 있겠지만 쉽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금리 인하는 더 빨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유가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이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60불 아래로 결국 떨어졌죠. 그래서 이러한 구조로 이제 가게 되면서 저유가가 이제 10월 달 들어오면서 지속이 됐는데 이게 하나의 전조 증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유가가 무너지고 있네. 아, 수요가 이렇게 무너지고 있구나. 경기가 이렇게 안 좋아지고 있구나. 지금 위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구나. 지금 시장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반대급부로 뭐라고 말씀드렸죠? 유가가 무너지게 되면 지금은 안 좋은데 나중에 좋아지게 되는 나비 효과를 가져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유가 하락은 단기적인 충격을 어느 정도 내포할 수 있으나 장기적인 호황을 품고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이제 금리 인하와도 마찬가지인데요. 금리 인하가 급격하게 진행되는 recession cut이 진행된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는 충격이 올 수 있겠으나 그 풀려난 막대한 유동성으로 인해서 투자 시장은 호황장을 기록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리스크가 크게 한번 이제 터질 가능성을 우리가 어느 정도는 염두하되 이거를 너무 과하게 해석하면서 다 망한다, 무너진다, 박살난다, 회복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말자라는 겁니다. 투자는 이어가되 위기가 올 것을 대비하자. 양쪽 가능성을 다 열어두자. 하지만 결국은 오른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환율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언급을 드렸는데요. 지금 현재 미국 원달러 대비 해가지고 환율이 1420원대까지 움직였습니다. 원래 1400원 아래에서 움직이던 게 1400원까지 밀렸고 1420원까지 밀렸고 점점점 전선이 후퇴하고 있다라는 점 제가 강조드리면서 조금 주의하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 환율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우려를 해야 될 만한 포인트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먼저 봐야 되는 것은 가장 먼저 우리가 신경 쓰자. 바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우량주입니다. 코스피 그리고 우량주 이쪽으로 먼저 보세요. 외국인들도 이쪽을 지금 사들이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잘 안 사들이고 있어요. 시장이 아직은 시장이 박살나고 반등을 하는 시점에서는 코스닥 쪽으로 많이 몰릴 수 있는데 아직 박살이 안 났기 때문에 우량주 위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안정적이니까요. 시장이 무너져도 가져갈 만한 기업들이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벗어나지 마세요. 지금 너무 일찍 혁신 업종에 과하게 투자하지 말고 제가 말씀드렸죠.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선 분산 투자를 해야 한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 있죠? 반도체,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로봇, 이런 건 혁신 업종이죠. 이건 시장 무너질 때 좀 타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반도체, 우량주, 그 다음에 자동차 이런 애들은 뭐 무난하게 잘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프라, 화학 이런 애들은 어차피 경기 안 좋을 때 싸게 사놓으면 경기 좋아지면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가 좀 흔들려도 가져갈 만한 모멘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우리가 좀 감안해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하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찌됐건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 투자 시장으로 돈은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다가 혹시라도 만약에 시장이 한번 충격을 받아서 급락이 한번 나오게 되면 그때 어떻게 된다고요? 제가 이 파란색 선이 신용인데 신용은 박살이 나고 예탁금은 수직 상승할 겁니다. 그때부터는 폭발적인 폭등장이 연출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결국 시장이 무너져도 겁을 먹지 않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시장이 무너진다가 포커스가 아니라요. 무너진다 하더라도 오히려 더 크게 오를 거니까 쫄지 마시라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투자는 이어가셔야 된다. 근데 여기서 피하셔야 되는 거, 테마 매매, 이슈 매매 이런 건 시장 박살나서 무너지면 회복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이익 성장세, 이 성장주들 위주로 보시되 그 가장 중요한 게 매출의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걸 외형 성장이라고 표현했죠. 질적 성장, 마진율이라고 부르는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우상향하고 있는 기업. 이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우상향하고 있는데 순이익률이랑 영업이익률도 같이 우상향하고 있다면 양적 측면에서도 그리고 질적 측면에서도 아주 건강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지금 현 시점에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본다라고 했을 때 지속적으로 랠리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지금 시장의 부름을 받아서 정말 폭발력 있는 수요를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는 업종들, 제가 말씀드렸던 뭐 원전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이런 업종들도 해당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위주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살펴보신다라고 하면 저는 좋은 결론을 도출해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시점에서 그런 종목들을 내다본다라고 했을 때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뭐 대장주들이 있습니다. 뭐 한국전력도 있었지만 원전 안에서는 여타 다른 종목들도 있었죠. 뭐 두빌이나 BHI, GNC 에너지, 뭐 그다음에 한전 KPS, 한전기술, 뭐 이런 우량주들 위주의 이제 종목들이라든지, 뭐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 우량주죠. 뭐 두산에너빌리티, BHI, GNC에너지는 뭐 우량주는 아니지만 뭐 한전이나 뭐 두빌, 그 다음에 뭐 BHI 정도면 그래도 조 단위가 넘어가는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좀 시총이 높은 기업들 위주로 보시는 게 좋겠고, 뭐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이런 기업들도 메리트는 있다고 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너무 이제 고점에 다다른 거 아니냐라고 이제 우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설사 조정이 나오더라도 오히려 더 큰 기회로 가져갈 수가 있겠죠. 제가 화학주라든지 배터리주, 그 다음에 원전주 기회들이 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종목들은 지금 고점 논란이 있거나 아직 제대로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훨씬 더 올라갈 모멘텀이 많이 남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조정이 나온다면 오히려 큰 기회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나 제약바이오나 이제 로봇 같은 업종들은 지금 이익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시총 높은 기업들 있죠. 이런 기업들은 앞으로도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히려 시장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살 수 있는 물량으로 추매를 해야 되고, 지금은 차분히 조금씩 이제 접근을 하면서 매수에 동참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 주말 동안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 이 불경기 모멘텀, 실물 경제가 무너지면서 충격이 올 거라는 불안감이 계속 오실 겁니다. 그게 실제로 너무 가능성이 없는 얘기도 아니고 충분히 가능성 있는 얘기예요. 실물 경기가 무너지면서 증시에 충격이 오는 건. 근데 그때 그 충격이 오면서 막대한 유동성이 풀리고 그로 인한 이제 투자 시장에 폭등이 나올 수 있으니 지금 조심조심하면서 투자하자. 근데 투자를 놓으셔서는 결코 안 된다. 왜? 장기적으로 어차피 오를 거니까. 제가 말씀드린 핵심적인 섹터와 종목들을 지금부터 투자해 나가시고 차분히 모으다가 안전장치로 걸어뒀던 현금과 금을 시장에 무너졌을 때 사용하신다면 이번에 위기를 막대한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정말 현명한 투자자분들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이때의 그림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엄청난 기회는 바로 이 괴리에서 생겨납니다. 신용이 박살나고 예탁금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오는 이때 실물 경기가 박살났을 코로나 팬데믹 때입니다. 금리는 수직 낙하를 했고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예탁금, 투자하려고 하는 돈들은 막대하게 들어왔고 빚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은 박살이 났습니다. 여기서 교훈이 하나 오죠. 지금 뭘 절대 해서는 안 된다? 레버리지 껴서는 안 된다. 빚내서 투자하지 말아라. 현금 가지고만 투자해라. 심지어 안전마진을 현금을 좀 확보하고 있어라. 금도 마찬가지고. 그렇게만 한다면 이때 어마무시한 기회를 우리가 잡아갈 수 있을 것이다. 그렇지 않고 그대로 증시가 우상향한다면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로 수익을 내게 될 테니까 어차피 돈을 번다. 우리는 실패하지 않는 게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시장이 무너지면 초대박이 되는 나는 어마무시한 부의 사다리에 올라탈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것이고, 시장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무난하게 돈을 버는 시장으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난하게 부자가 되거나 혹은 엄청난 부자가 되거나 우리는 어떤 상황이 와도 모두를 쟁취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근데 혹시나 여러분들이 극단적 선택을 하게 된다면, 예를 들어서 시장이 무너져 버린다라고 아예 산정하고 여러분들이 돈을 다 빼버린다든지 하방 베팅을 하게 되면 인버스 같은 거를 몰빵을 한다든지, 시장이 무너지지 않았을 때 여러분들은 시장에서 소외받고 모두가 돈을 벌 때 돈을 벌지 못하게 됩니다. 그건 상대적으로 가난해지는 길이죠. 물론 맞추면 대박이죠. 근데 또 반대 경우가 있습니다. 시장이 무너져 버린다. 근데 나는 모조리 다 시장이 오를 줄 알고 투자했다. 그러면 그때 방어가 되지 않습니다. 모조리 박살이 나버렸으니까. 그렇게 모조리 이제 뭐 레버리지까지 끼고 막 대출까지 껴서 투자했다. 그러면 사실 반대 매매 당해서 청산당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에서 이번 그 사태를 여실히 확인할 수 있었죠. 그래서 이 레버리지를 끼지 않고 건강하게만 투자해 나가고 양 방향을 모두 대비한 투자자는 무난하게 부자가 되거나 대박 부자가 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한쪽을 아예 산정해 놓고 증시가 폭등할 거다, 무난하게 올라갈 거다, 떨어지지 않을 거다라고 아예 결정을 내려놓고 하는 투자라거나 아예 오르지 않을 거다, 박살이 날 거다라고 결정해 놓고 하는 투자. 다시 말해서 상대 진영에 있는 논리 있죠. 뭐 하락한다라든지 상승한다라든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한쪽 진영에만 치우쳐서 여러분들이 투자 결정을 하게 되면 정말 큰 코 다치게 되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상승과 하락을 모두 대비한 투자자가 결국 어떻게 되든 살아남고 돈을 벌 확률이 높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런 극단적인 투자 결정을 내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무난하게 부자가 되거나 급격하게 부자가 되거나 어쨌든 부자가 되는, 돈을 버는 그 구조에 올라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시장은 앞으로도 사이클을 타고 계속 움직일 겁니다. 기회는 또 옵니다. 여러분들 극단적인 선택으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모아놓은 돈들을 한 방에 날려버리는 그런 실수를 범하지 마시고 무난하게 모든 방향성을 열어놓고 대비해가지고 어느 쪽 결정이 내려지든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상황이 와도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철두철미하게 상황을 통제해서 이용할 수 있는 투자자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말 영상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주변의 악재들로 인해서 흔들리고 투자 결정을 잘못 내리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인사이트와 내용들 계속해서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드리고 있고요. 내가 매매를 하는데 혼자서 진행하기에 너무 어렵다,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제가 시황이라든지 증권정보, 그리고 엄선한 로봇과 제약바이오 종목들 리포트라든지 검색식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고요. 터치하거나 클릭하면 바로 입장이 됩니다. 뭐 비밀번호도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뭐 개인정보 내라 이런 것도 일절 없으니까요. 오셔서 무료로 도움받아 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요 텔레그램 방 링크 통해서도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에 힘입어서 어느덧 구독자가 12만 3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제 13만 명을 향해서 달려나가고 있고요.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이제 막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거 영상 제작하는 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 한 줄이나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